안녕하세요 여러분, 레전드 드론 무인 멀티콥터 구술 시험에 공부하는 여러분들의 동반자 인사드립니다. 예, 교재는 시중에서 구하면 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자세한 설명이 필요한 분들은 에스 공공칠 에스 신덕식 영어 채널에 들어오셔서 재생 목록 드론 파트 가시면은 이백이십 개 이상의 에, 영상이 있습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많이 활용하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기체에 관한 사항은 에프씨, Flight Controller 또는 아이엠유, Inertial Measurement Unit. Inertia라는 것은 관성이죠. 여러분들이 계속 가고자 하는 성질을 관성이라고 그래요. Measurement, 측정, Unit, 장치. 자, 이것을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씨는 여러분의 이름에서 아는 대로 Flight Control에 대해서 이거는 비행 컨트롤이죠. 뭐 제어니까. 수신기로부터 받아들인 신호와 관성 측정 장치 및 지피에스 신호를 포함한 비행 보조 신호를 조합하여 조종자가 원하는 비행이 가능하도록 변속기에 유효한 신호를 보내주는 장치입니다. 보조 장비로는 아이엠유, Inertial Measurement Units, 관성 측정 장치로 대변되는 자이로, 어, 회전 속도 검출 장치, accelerator, 가속도 검출 장치, 아, 바로미터, 기압계 및 지피에스, 위성 항법 장치, 컴파스, 라디오 수신기, 전원 분배기 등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모든 장치를 통틀어 아, flight controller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이 이 관성 측정 장치에 대해서 어, 말하자면은 Inertia Measurement Unit, 아이엠유 내부 세 가지 장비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자이로, accelerator, 바로미터. 이건 여러분이 입버릇처럼 외우고 다녀야 되죠. 관성 측정 장치 아이엠유라고 외우세요. 어, 세 가지 자이로스코프, 어, 원하지 않는 회전을 검출하여 yaw와 pitch, roll, 어, 세축 방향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수평을 유지하는 Accelerator, 가속도 검출 장치. 전후 좌우 흐름을 차단하고 조종자가 이동하도록 제어한 속도를 유지하는 검출 장치. 바로미터, 기압계, 연속적인 기압의 변화를 읽어 원하지 않는 고도의 상승 또는 하강을 보정 잘 유지하도록 수정해 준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한 번 더 보면은 Flight, 에프씨죠. Flight Control. 다음 여기에 보조 장비로 어, 아이엠유로 대변되는 세 가지 gyro, accelerator, barometer, 또 어, 컴파스 또는 라디오 수신기, 전음 분배기, 그걸 에프씨라고 부릅니다. 아, 아이엠유, 여러분들이 이것을 자이로 회전, 원하지 않는 회전, accelerator 전후 좌우, 바로미터 기압의 변화를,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이제 에, 나머지 부분은 에스 공공칠 에스 여러분 들어오셔서 많이 에, 재생 목록을 반드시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